1892년 미국 감리회는 서울 이남 지역을 수원 공주구역으로 정하면서 충남 공주를 충청과 영호남으로 진출하는 선교 거점으로 삼았습니다. 아펜젤러 목사와 함께 선교 사역을 펼치던 스크랜튼 선교사는 1896년 수원 공주구역 관리자로 임명받고 공주에 선교적 관심을 집중했습니다. 1902년 수원 공주구역 관리자 스웨러 선교사는 김동현 전도사를 파송해 남부지역 최초의 감리교회인 공주제일교회를 개척했습니다. 다음에 의료 선교사였던 맥길 선교사는 진료소와 교육시설을 만들었고, 샤프 선교사는 영명학원과 영화관을 운영하면서 인자양성과 사회봉사활동을 주도했습니다.
이분들의 그 선교사들의 그 걸음으로 인해 가지고 의료, 교육, 그다음에 사회 구제를 위해 가지고 봉사단체 이런 부분들이 세워지게 되어지면서 지역 그 문화와 교육 이런 부분들에 상당히 많은 교회가 역할을 했다고 볼 수가 있겠어요.
충청 선교 역사의 중심에 있던 공주제일교회는 독립운동의 선봉에 섰습니다. 9대 담임 목사로 부임한 신홍식 목사는 3.1운동 당시 민족대표 33인 중 기독교 대표였습니다. 신홍식 목사로부터 3.1운동 소식을 접한 영명학교 교사였던 서덕순과 유관순의 친오빠 유준석 선생 등 5명은 기미년 3월 1일 파고다 공원 집회에 참여했고, 이것이 공주지역 만세운동의 도화선이 됐습니다.
거기에서 저희가 독립선언서를 한 장을 가지고 내려올 수 있었기 때문에 그 독립선언서를 가지고 와서 영명학교와 공주읍교회 지하 등에서 그걸 등사하여서 그것을 가지고 저희가 3.1운동의 기치를 올릴 수가 있었습니다.
1919년 4월 1일 공주제일교회 10대 담임 목사였던 현석칠 목사는 공주 만세운동의 총책임자를 맡아 항일운동을 이끌었습니다. 또한 공주제일교회는 유관순 열사와도 깊은 연을 맺고 있습니다. 샤프 선교사의 아내 사이리시 선교사는 유관순을 양녀로 삼아 영명학교를 거쳐 이화학당에서 공부하도록 도왔습니다. 1919년 전국에 휴교령이 내려지자 유관순 열사는 천안으로 내려와 공주읍교회, 영명학교와 함께 만세 시위를 준비했습니다. 공주제일교회 예배당은 한국의 근현대사를 고스란히 품고 있습니다. 계몽과 의료, 독립운동의 중심지 역할을 하다 41년 일제에 강제 폐쇄되었고 6.25 전쟁 때는 폭격을 맞아 붕괴됐던 아픔도 있습니다.
역사의 숨결이 그대로 담겨있는 예배당은 2011년 국가등록문화재 제472호로 지정되어 후대의 역사의 현장을 전하는 공주기독교박물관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공주제일교회의 예배당은 세계 선교와 민족 복음화, 국민 계몽에 앞장섰던 한국교회의 역사를 기억하는 소중한 기독교 문화유산이 되고 있습니다.